아니, 나도 질 수 없지.
저 사람 나의 부인이야. 가자.
난 분명 쉬라고 했다. 뭐, 왜요?
이 기계가 이상해요. 되게 삐뚤빼뚤하게 갑니다.
네 마음이 삐뚤빼뚤합니다.
그래요? <laughs>
마음을 착하게 먹어야지.
그럼
심리 상담사네.
<laughs>
어렸을 때 큰 일이 있었죠? 안 좋은 일? 다 알고 있습니다.
뭐야?
뭐야, 그거 왜 내밀어? 받으라고?
표정이 좋지 않은 걸 보아 지금 똥이 마렵죠?
아니, 아닙니다. 잠시만요.
장염이군요.
왜 이러나요, 나 지금?
왜 그래?
잠깐만요.
뭐해?
커터 내리기, V. X.
아, 이거 벼가 아니라 밀입니까, 이거?
잠깐만요. 큰일 났습니다.
왜요?
커터 접기. 커터,
됐는데? 시동 걸어, 시동 걸어.
1, 시동 어떻게 걸죠?
B?
B.
B?
아닌데?
우기 형.
아니, V?
뭐하노?
<laughs>
뭐해?
아하, 답답하라이.
이래서 초짜는 안 돼.
됐네. 별도님 뭐 그럼 뭐라 캤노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같은 초짜끼리 열심히 하죠.
근데 땅이 안 갈리지 왜? 아, 갈리네.
형, 내가 여기서 좀 밀어줄 테니까 형이 삐뚤어질 때마다 내가 잡아줄게, 형을.
알겠어.
뭐
형이 나쁜 마음 안 먹게 삐뚤어질 때마다 내가 잡아줄게.
선도야 선도?
사장님 나무 플리즈.
<laughs> 되게 빨리 하시네.
<laughs>
어?
나무 갑니다. 와!
예.
이거 위에서 보니까 그거 같다. 무슨 외계인의 다잉 메시지? 뭐라고 해야 되지?
<laughs>
다잉 메시지요?
그거 있잖아. 외계인이 그린 거. 그렇다는 거.
아, 외계인이 죽.
아, 난 이걸로 우기 형 뒤를 따라다니면 되겠다.
응?
아, 농약 뿌리는 거 사야죠.
B.
맞다, 맞다, 맞다.
아, 우리 유기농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은 이게 가성비가 떨어져.
아, 커터를 접어서 일자로 안 가는구나. 아.
아, 뭐야, 커터도 접어야 돼?
빠가살이네!
아니, 내 커터 접으면 더 일자로 안 갈 것 같은데, 바퀴가 가로로 돼 있는데?
<laughs>
비료 살포기였나? 분무기였나?
저기요.
비료살포기.
어.
아, 분무기 해도 되고.
분무기가 더 낫지 않아요? 아닌가?
분무기가 좀 더 넓게 퍼지긴 하는데 쓰기 편한 건 비료지.
맞아. 고민되네. 48,000원짜리 살까? 그래야겠다.
아, 아까 커터가
아,
펼쳐져 있어가지고 내가 일자로 못 갔던 거구나. 이걸 그 컨트롤을 못 했던 거구나.
형, 여기 남아있잖아.
어?
여기 남아있잖아, 이거.
어디?
이거.
반갑소.
<laughs> 할 거 없는 두디.
<laughs>
일로 와봐. 따라와, 나 따라와. 너 트랙터 하나 타.
아, 형, 이거 남았다니까?
어디?
여기 내 앞에.
아, 저 찝찝해.
이거 저거 저 왼쪽 거 이거.
<laughs>
저 왼쪽
내가
이거 엄청
거 타.
치울게요.
찝찝하거든, 이거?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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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야.
따라와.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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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
내가 잘라버릴 거니까.
Follow me.
아니야, 사라졌어.
어디 남았는데?
사라졌어, 사라졌어. 타로가 밀고 갔어.
헐, 잔인.
아, 치킨 먹고 싶다.
자, 기다려보세요.
아,
저 이제 제대로 합니다. 이제 모든 게 다 완벽하게
네. 좋아요, 좋아.
예.
제대로 합니다. 깜짝 놀랍니다.
콤바인 어느 정도 찼어요?
저 지금 44%예요.
걸까요?
아직 많이 남았어요.
아, 오케이. 그럼 나 아직 쉴 수 있음.
왜 안 되지? 반대인가?
이쪽, 이쪽.
아, 너가 할래?
이거 뭐예요, 형?
이거 비료.
아.
응.
아,
아, 야간 근무가, 야, 이 고요한 게 좋네.
어?
그지?
그 똥 뿌리는 거예요?
그러니까.
전혀 안 고요한데?
똥 뿌리는 거. 아니면 네가 직접 똥 쌀래?
<laughs> 그럴까요?
<laughs>
가자.
<laughs> 오케이. 저 옆에서 똥 쌀게요.
야, 자, 이거 봐봐. 이거 타, 이거 타. 두디야 이거 타.
우경 F 눌러, F.
F 왜?
저거 타고
불 켜, 불.
불 켰는데?
F 눌러, F 눌러. 두디야 F 눌러.
불 킨 게 이거야?
비료 채워야 돼.
F 한 번 더 눌러. 오케이. 아, 비료 채워야 된다. 비료 따라와.
아니, 무슨 불 끈 거랑 불 키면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
이건가 비료? 이거 파란색 플라스틱?
이 기름 뭐지?
옆에 가면 채우기 뜰걸?
비료 살포기 충전.
파란색 맞을걸?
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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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지마,
오.
안 쳐요, 안 쳐요, 안
치지마.
오.
쳐요, 안 쳐요.
어메이징.
안 쳐요, 안 쳐요, 안 쳐요. 이게 합심해서 일한다 이거지. 야, 멋있다.
이건 합심이야.
이거는
그런 거요.
우리들의 생각이 다 동일하게 공통된다 이거지.
셋이서 한 마음이야.
하나가 된다 이거지, 이게. 멋지구만.
아따, 멋지구만.
맞다, 멋지네. <laughs> 왜 여긴 안 해?
아, 이거 여백의 미야, 여백의 미.
왜 <laughs> 여긴 안 해? <laughs>
붕붕붕 붕붕붕 붕붕붕
붕붕붕.
독일이가 help를 외치고 있어.
<laughs> 왜
직원이
다 함께
help야?
필요한가 봐.
붕붕붕.
왜 help야? 말을 해, 말을.
저봐, 저봐, 제 독일이는 남 모르게 일하고 남 모르게 사고 당한다니까?
<laughs> 내가 독이 뒤집어 버렸어.
<laughs> 야, 두디야.
<laughs>
예.
이거 시동 켜, 시동.
시동. 오케이.
일단 형, 나 싼다.
잠깐 기다려. 형 기다려, 기다려. 야, 비켜, 타로 비켜, 타로 비켜.
싼다.
야, 타로 비켜, 타로 비켜.
잠깐만, 잠깐만. 내가 뒤로 빠질게 일단.
신호 왔다, 신호 왔다.
타로 비켜, 타로 비켜.
빨리 나 싸야 돼,
아니야, 아니야.
안
싸야 돼, 쌀 것 같아, 쌀 것
아니, 싸지 마.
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같아. 빨리, 빨리.
아직이야, 아직이야.
좀만 참아, 좀만
참아, 참아, 참아봐.
쌀 것 같아, 쌀 것 같아, 쌀 것 같아.
참아.
아, 오빠 참아봐, 좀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알았어.
더럽다.
여긴 되게 이상해. 막 맞추면은 막 비난받고 안 맞추면 또 아니야.
아, 뭐야.
<laughs>
잠깐만, 여기 안 돼.
야, 두디 잘 싼다.
됐다, 됐다. 잠깐만, 좀만 더 앞으로, 좀만 더 앞으로, 조금만 더.
아,
야, 저쪽 가서 하자.
두디도 장염이구나.
좀 더 빨리. <laughs>
너가 뒤로 와야 돼, 뒤로.
뒤로?
아, 신기하다.
어.
잠깐만, 그러면 내가 좀만 더 저 앞에서 형한테 뒤로 올게.
그렇지.
야, 빨리 가.
응.
자, 여기서. 지금이지?
어. 들어와.
Let's go.
내가 맞출게.
뭐야, 내가 움직이고 싶지 않은 방향으로 움직여져.
간다.
됐지, 됐지, 됐지. <laughs>
그래서 이럴 때 일꾼을 한번 고용해서 일자로 잡은 다음에 내가 움직여야겠어.
이거 안쪽에 차는 거 맞아?
와, 개쩐다, 개쩐다. 야, 얘들아, 이거 막 유튜브에서 인기 없을 것 같지?
하고 있어.
유튜브에 이거 올리면 난리 난다.
예. 그 정도예요?
와, 진짜 유튜브에 파밍 시뮬레이터 올려달라고?
<laughs>
와, 진짜 난리야.
우리의 고통을 모르는구만.
나 이거 재밌는데?
응?
뭔가 잠자기 딱 좋은데?
어.
아, 되게 이렇게 쓸데없는 거 하는 거 좋아.
아, 되게 잠 온다니까. 하다 보면.
내가 그래서 이거 처음 사고 나서 22시간 연속으로 했지.
헐.
징. 가자.
아마 우기도 이거 계속 할 것 같은데.
좋았어. 이걸로 그림 그려보고 싶다.
이거 근데
야, 나 이걸로 하트 그려본다.
그 똥 맞나?
하트?
오줌 아니야?
야, 비켜봐, 다 비켜봐.
이 게임에서 하트를 그리.
여기 내가 하트 그려볼게.
야, 두디야.
예.
뿌린 데를 왜 다시 뿌려?
아, 여기 망했다 이미.
이쪽.
이쪽 뿌려지, 이제 이쪽.
예.
겉에.
잠깐만.
진짜 그거 한번 싸면 축축해져.
<laughs>
<laughs>
어, 축축해지면은 된 거야. 봐봐, 이거 색깔 변하잖아.
어디요, 어디?
아, 변해요?
어, 색깔 변해. 네가 싸면.
그런 건가?
촉촉해져. 그럼 젖는 거야.
촉촉함이 달라요.
이니스프리네.
음.
<laughs> 이니스프리.
건조해.
<laughs>
아니, 걷다 싸는 게 아니라!
우리 논들이 건조하네.
어디 가냐?
야!
야!
아니, 여기 밭 간데 있잖아!
아, 여기.
아,
건조해 보인다.
<laughs> 푸석푸석하지, 여기?
음.
나 이거 운전 왜 이래?
겨울철이라서 그래, 겨울철.
어, 네가 nutrition farming cleanser.
<laughs>
뉴트로지나 센시티브 폼 클렌저.
그 어떤
뻥클렌.
뉴트로지나.
흑인 여자?
이거 축축하다.
혀 좀 굴린다는 사람들만 한다는.
잠깐만, 이거 꺾어야 돼.
사장님, 동물 사주세요.
예. 동물이요?
네.
동물은 내일 삽시다.
아,
오늘은 소처럼 논만 갈죠.
알겠어요.
타로처럼 닭 2,000마리?
닭은 좀 아니야.
그럼 이번엔 닭을 한 3,000마리 사서
<laughs>
우리 진짜 양계장 제대로 한번 하죠.
3,000마리? 양계장 하는 거.
우리 농장 이름 하림으로 바꾸자.
네.
아니, 멕시칸.
<laughs> 치킨 너겟 팔고 이제.
마니커 어때? 마니커.
많이 커 좋다, 많이 커.
많이 커.
닭고기 이름 마니커!
한돈.
<laughs>
모구촌 어때요?
<laughs> 손대요?
아, 솟아가지고.
오래오래? 오래오래인가요?
아, 나 치킨 먹고 싶다.
나도. 근데 돈이 없다.
아, 작년 무시하고 치킨 먹어볼까?
네.
그러면 이제
돈이 없다.
그렇게 그를 다음날 찾아보지 못하겠다.
좀 <laughs> 방송 쉬고.
그는 다음날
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
똥구멍으로 토하고.
<laughs>
그것도 하필 치킨이 불닭.
그를 병원에서 볼 수 있었다.
어?
진심 먹고 싶다.
야, 벨저 형 토한다. 나 토한다. 나 토한다.
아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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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토한다. 토한다. 토한다.
기다려, 간다, 간다, 간다.
저마 또 술 처먹고 늦게 돌아갔고 저거.
아주 이 형 내가 뒷바라지 하는 거 아주 힘들어 죽겠어.
저 오바이트나 하고 있고
아, 나 안 취했다.
기다려, 기다려, 형 기다려.
토한다.
뒤질라고 저거.
아, 형 기다려, 기다려.
아, 내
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토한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, 벨저 내 토한다.
아, 좀 기다려봐. 좀. 자, 자, 토해, 토해, 토해.
아, 새참으로 지금 피자 만드는 거야?
<laughs>
토한다.
자, 자, 토해, 토해, 토해.
야, 이 갓나 새끼 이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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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?
자, 자, 등 두들겨줄게, 등. 자, 등.
니 또 이지랄이지 이거.
자, 형, 토해, 토해, 토해.
저 햄은 저 정신 언제 정신
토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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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토해.
야야야, 니 언제 정신 차릴래?
차리려고 저러는지 모르겠네.
어? 언제 정신 차릴래?
비료로 해장해.
햄도
이제 그만 있고
비료로 해장.
동생들 보는데 막 어?
딴 여자 찾아라 마. 어?
오바이트나 하고 있고.
비료 먹어.
맨날 그놈의 그 부산 가시나 그것 때문에 맨날.
잠깐만, 잠시만.
조심해라. 또,
저 햄 또 술 깼다 저.
아, 진짜.
야, 잠깐만, 나 토 제대로 안 하고 있어.
아, 토 제대로 해봐.
아, 한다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. 아, 등 두들겨줄게. 아,
술 그만 먹어라.
뭐야, 또 안 된다.
해장.
또 안 된다.
또 뭐 지운다, 또.
왜 안 돼?
아, 이게 잘 맞춰야 돼, 이게.
지금 잘 안 맞춰진 거야, 우리?
지금 되고 있어, 되고 있어.
이거 어느 정도 차야 팔러 가야 돼?
거기 나올걸, 게이지?
모르겠어.
그래요?
너 오른쪽 밑에 나올걸?
근데 중요한 건 나는 뭐 그거 뭐시기 뭐야 그 어디에다 팔아야 되는지 몰라.
아, 그거 어딨지?
야.
너 지금 몇 프로 찼어?
어?
너 지금 몇 프로 찼어?
어떻게 봐 그거?
오른쪽 밑에.
저거 56%, 57, 58,
많이 남았네.
저거 진짜 용량이 엄청 많네.
59, 60.
오케이, 나 이제 다 토했어.
나 오른쪽 아래에다 팔면 된대. 아, 오른쪽 아래에 게이지가 있다는 거구나.
왜 이렇게 다들 날 감싸고 있냐?
형이 주인공이야 지금.
내 경호원이냐?
아, 형, 아니 형이 주인공이야 지금.
형 비료로 해장해야지.
와.
아까 토했잖아.
<laughs>
아니야, 그딴 거 필요 없어.
해장 비료. 대박이네.
똥구멍 다 갈아버리기 전에 빨리 꺼져버려.
<laughs> 다들 나와, 다들 나와, 도망가.
<laughs>
비켜. 어.
뭐해, 뭐해.
내 날개 건들지 말라고.
타로가 두디 막 크로스 라인 했어.
우와, 우와. 조심하라, 규.
내 날개 건들지 말라규.
와, 대박이네.
두디가 왜 안 쓰던 말투를 쓰지?
배합사료.
방앗간이 어딨지?
또 습관됐어.
우리 소 한번 키워볼까?
내일.
소 키우려면,
횡성.
가축 키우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
그러려면은 사료 만들려는 거 키워야 되는데.
후훗.
아니.
야, 내 희한한 거 하나 들고 가볼까? 포크레인.
포크레인?
Telehandler.
<laughs> 탈레
야, 발음 지기네 얘.
당연하지.
이렇게 렉 걸리지나? 아닌가? 나만 걸리지?
갔다 와볼게. Telehandler 갖고 와보겠다.
그거 어딨어요?
아니야, 아니야, 옵티머스 프라임 사가지고 애들 관광이나 시켜줘.
아, 그럼 되겠네.
뭐야?
일단 나 이거 telehandler 한번 갔다 와야겠다.
telehandler가 어딨지?
이제 이거 거의 다 됐다.
아.
드디어 비켜, 나 거기 밀어버릴 거니까.
아, 잠깐만.
머리차 다 털리기 전에 꺼져버려.
쟤 밀린다, 쟤 밀린다. 드디어 밀린다.
찌찌빵, 아니, 티티빵빵.
찌찌빵은 뭐야?
와.
예.
이거 알바하는 것도 있는데.
뭐야? 뭐야, 개찌질해. 나 큰 줄 알았는데 진짜 개찌질해.
왜요? 어떻길래요?
아, 너무한다.
그래서 일꾼을 고용을 해서 여기서 일단 일자를 잡아야겠어.
다시 봐야 되나?
내 들고 가볼게.
네.
아, 진짜 개쓰레기다.
이거 뭐야?
아,
비료 채우고 와야지. 아니다.
나 지나가요.
와, 와, 와.
뭐야 이게.
와, 이거 완전 꿀잼이다.
저게 뭐지? 저게 뭐지?
아, 니네 이거 보면 진짜 개놀랄걸.
<laughs> 저게 뭐지?
빰빰 빠밤 빰 빠밤
<laughs> 아우, 귀여워.
뭐야
아우,
빰 빠밤.
저거?
뭐야?
아우, 귀여워. 아우, 귀여워. 아우.
요
막내 왔구나.
요
아, 막내 왔어, 막내.
요 막내 왔자야.
막내 왔구나. <laughs> 얘들아, 막내 왔어.
요
야, 머리 깎아줄게. 일로 와.
뭐야 이거?
<laughs>
요. 아, 뭐야 이게. 개쓰레기야.
저거 뭐 하는 거야?
저걸로 뭐 하는 거예요?
어?
뭐 하는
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
몰라. 이거 뭐 드는 거라는데?
뭘 드는데?
뭘 들어?
몰라, 뭘 드는지 모르겠어.
아, 사람을 드는 거지.
이게 자꾸 이게 고추가 까딱까딱 까딱까딱.
사람을 드는 거야, 저거.
아, 뭐야 이게.
아, 그걸로 기차 맞게?
<laughs> 아, 이거 괜히 샀다.
<laughs>
비켜, 비켜. 나 이제 이거 베어야 되니까.
팔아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아침 된다. 아침 공기 좀 마시자. 나 아침 공기 되게 좋아하거든.
지금 마시고 있잖아.
낭만적인 남자야.
잠깐만, 누가 나 자꾸 미는데? 너 뭐야?
그거 아마 산 거 그거일걸?
뭐야?
그 소 여물 있잖아.
아,
여물 퍼가지고 배합기에다 넣는 거.
하하, 필요도 없네.
어.
이효리랑 이상순이 이런 느낌일까? 매일 아침이?
<laughs>
아, 뭐야, 다들 담배 펴?
아니, 아침 공기, 아침 공기.
나 스콜피온 하나 더 살 수 있는데 스콜피온 하나 더 사줄까? 상덕이?
안돼, 더 이상 나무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어 이제.
아, 그래 그래.
저희한테는
이제 내가 이 그룹에서 내가 그걸 뭐라고 하지?
그렇구나.
뭐가?
대가리.
뉴트로지나.
<laughs>
내가 이 그룹의 뉴트로지나다.
<laughs>
<laughs> 뉴트로지나. 샘퍼밍 클렌저.
사탕무 한번 심어볼까?
건조해.
아, 땅을 사겠다. 땅을 먼저. 오케이 오케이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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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내가 땅 부자가 되겠어. 강남 1970.
그러면 아니, 안 봤어.
형 그거 봤어?
예고편만 봤어.
그 야동이라던데.
그럼 보자.
내일 보러 가려고. 아, 나 내일 오늘의 연애 볼라 했는데.
오늘의 연애 그거 그 뭐야?
이승기랑 문채원 나오는 거.
문채원 보러 가는 거야 이거?
아, 아니 이승기 보러 가는데?
어?
어? <laughs>
<laughs>
커밍아웃?
어?
아니.
빰빰 빠바
빰빰.
빰빰.
아, 빠바.
빰빠바 빰빠바.
<laughs>
나 진짜 개 신박한 거 들고 간다 지금.
이거 뭐야, 이거 시든 거예요, 이거?
또 샀어요, 형?
난 사실
뭐?
형!
쇼핑홀릭이야.
형, 저 자본 아껴야 되는데.
아니야.
쇼핑홀릭.
야, 쇼핑 중독이야.
이거 봐, 이미 다
다 필요한 거야.
사왔어
나가요, 이래.
팔렸잖아.
또. 아따 저마 또 뭐 사왔다 또 내 뭔 살겠다 내 막 급파
빰빰 빠바.
정신 못 차리네, 이거.
디비진다 내가.
마 내가 알아서 한다.
아따 뭐
내 돈으로
그걸 또 왜 사왔는겨?
사겠다.
내가 사고 싶은 거 사겠다. 내 와카라.
마 내 돈, 내 돈,
그거 우리가 다 번 거지 않습니까?
자.
내 돈.
빰빰 빠바 빰빠바.
아따, 우리 마을 이장 잘못 뽑았네.
내가 피땀 흘려 내가 돈 벌어가 애 용돈 줘놨더만 이상한 거나 사고 앉아있고 이 자동차 왜 사가지고 이거 하고 있나.
뭐 피땀은 뭐 피땀이고
같이 탑시다.
저거 우리 엄마가 하는 소리 같아.
이거 파업합시다.
파업할까요?
땀에서 왜 피가 나오노? 아니 그것보다 우리 목표가 모든 농기계 다 사는 거야.
파업하면 이제 여기 혼자 있는
다 사야 돼.
음.
거. 이거 편하다, 이렇게 오니까.
알겠지?
뭔 소리야?
설득됐지? 나 그리고 여기 있는 땅을 살 거야. 옆에 있는 거. 여기다가 9.5 헥타르가 되는데 여기다가 우리 사탕무를 심자.
뭐지? 이게 왜 안 밀리지?
그래서 사탕을 심자.
아니야, 얘네 죽은 애들이야.
우리 지금 31만 5천 원 있는데 이 땅 사면 2만 원 남아.
아!
<laughs>
어때? 다들 동의해?
그리고 그 남은 2만원으로 나무.
수컹, 수컹.
오케이.
아, 시들었구나.
오, 방금 라임 좋았다.
아, 이거 시든 거 좀 끄면 안 돼요, 우리.
시들어가지고 못해.
자, 이거 산다.
시든 거 좀 뭐 하면 안 되면서 진우 놀고 있네. <laughs> 엉덩이 다 써.
<laughs>
오케이. 샀어. 야, 15번 땅 우리 땅이야!
오케이, 내가 15번 떡으로 가지, 그러면.
15번이요, 15번?
오케이. 여기다가 사탕무를 심자고.
아, 15번이 저쪽 반대예요. 뒤쪽이구나.
시든 거 많다. 큰일 났다. 빨리 사야겠다.
재밌네. 파밍 시뮬레이터 재밌네. 이상하네. 이상한 재미가 있어.
고래 형, 형 그 식물 시들기 옵션 안 끈 듯이라는데요?
아, 진짜? 그럼 옵션 끌게.
네. 이거 그럼 시든 건 어떻게 해요?
식혜 맛있다.
시든 거?
시든 거? 그거는 이제 보내드려.
그러니까 좋은 비료가 될 거야, 그거는.
자연으로.
갈아버려.
어떻게 뽑아, 이거?
갈어, 갈어.
시들게 끈다. 식물의 성장 개빠르게 한다.
빠르게.
와우!
와우.
와, 뭐야. 벌써 막 푸릇푸릇하게 올라온다.
금방 될 거야, 금방. 대단할 거야.
와, 잘하는 <laughs>
타로야!
예.
자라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자라는 게 보여. 되게 의미 없다.
야,
뭐가?
군인들이 제초할 때 이런 기분일까?
타로 이걸로 쌀 친다.
<laughs> 뭐야?
이 백날 자르면 뭐하겠노?
파릇파릇하네?
다시 날 텐데 이거.
아, 이거 영정각이야?
따로야, 그 앞뒤로 움직이는 거 위험해, 그거.
네, 이거 위험해.
위험.
영정각이야.
영정각이야 이거.
아,
우경 여기 하나도 안 밀리는데?
야!
이거 자라는 속도만큼 시드는 속도도 빠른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시들어 이제.
아니, 이 차는 4인용인 것 같은데 한 명밖에 못 타.
이제 방부제야?
이거 한 명밖에 안 타.
이제 방부제 뭐야? 이정현이야?
이거 아, 씨앗 선택 있네 여기.
빨리 와서.
뭐지?
사탕무가 뭐지? 이건가? 이건가?
이상한 차야.
자, 야, 야, 그거 사탕무 심을 수 있게 또 사탕무 심는 걸 또 그거 사야겠지?
아, 사탕무는 파종기 없어요.
없을걸? 아닌가?
따로 있을걸?
아니요, 아직 89%예요. 아직 89%야.
그냥, 근데 우리 산 파종기가 다 될 건데?
아, 그래요? 아, 근데 파종기 하나 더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
우리 파종기 뭐 샀지?
우리 그거 52,000원짜리.
52,000짜리?
뭐가 사탕무지?
아, 파종기는 밀,
아침이다.
아,
아,
보리, 유채만 심을 수 있대요.
5만, 어, 따로 있어야 돼.
사탕무 따로 있어야 돼. 따로 있어야 돼.
아, 따로 있어야 돼요?
91,000원짜리니까 빨리 돈 법시다.
타로야 따로 있어야 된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구독 눌러. 누르라고. 빨리 눌러!